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저는 어릴 때 집에서 매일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시절 제일 힘들었던 시간은 어머니가 대표 기도를 하던 때였습니다. 다섯 자녀를 두고 한 사람 앞에 삼 분씩만 기도하셔도 시간은 십오 분이나 흘렀습니다. 때로는 졸다가 깨도 계속 기도하고 계셨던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저를 위해 눈물로 축복해주는 기도를 하실 때면 저는 졸다가도 눈이 떠지고 귀가 떠져서 듣곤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린 것이 저를 잘못된 길이 아닌 바른 길로 가게 하고 오늘날에 제가 있게 만들어 주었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자녀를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양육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영적인 아버지로서 그를 잘 양육했고 디모데는 믿음의 귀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라고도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디모데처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믿음의 싸움을 잘 싸우도록 우리도 바울과 같이 믿음의 교훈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